안마우리 오늘 여기 두 골째 자신의 시즌 10호 골.
이상 따라가기에는 조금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.
아하. 자, 지금 주고 받고 상당히 좋았죠.
네. 지금 이 경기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.
그렇죠.
juventus 이제 아탈란타와의 원정 경기를 갖게 되고 밀란 이제 우디네스와의 경기를 갖는데, 아, 지금 또 빠졌어요.
네네. 지금 두 뛰어놀았습니다. 먼 쪽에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슈팅 기회입니다.
기회요 또!
슛이에요. 아, 이번에 골포스트.
골대 맞네요.
자, 거의 뭐 골과 다름없었어요.
아, 이거 들어갔으면은 정말 밀란이 완전히 뭐 쓰러져서 일어나지 못할 뻔했어요.
자, 밀란 이 축구에서 5골 실점이라는 부분은 나름대로 상징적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?
아, 이런 라이벌전에서 5골 실점이라는 부분은 오늘 비단 오늘 경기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좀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. 될 수도 있겠네요.
네.
야, 지금도 찬 척하면서 수비 한 명을 완전히 제쳐냈고요.
지금 뭐 delpiero 선수가 너무나도 여유 있게 지금 암브로시니 선수를 제쳐내고 슈팅을 했는데 저게 안 들어가네요.
네.